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뉴스나 인터넷을 많이 보기 때문에 정말 나쁘고 못된 사람들이 많다는 사실을 알고는 있었지만 그 사람이 제 주위에 존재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저는 40대 초반 여자입니다. 결혼한 지 꽤 오래된 유부녀예요. 저는 어린 시절 굉장히 엄한 가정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딸이지만 애교가 없어요. 정말 눈물이 쏙 빠지게 혼이 나곤 했었거든요. 저희 부모님이 제게 가르치신 것은 딱 하나, 진실되게 살라는 가르침이셨습니다. 아무리 절 유혹하는 많은 것들이 즐비하게 널려 있어도 현혹되지 마라 가르치셨고, 자신에게 떳떳하고 남들에게 자랑스럽게 그렇게 진실된 사람으로 자라길 바라셨죠. 제가 어린 시절을 보낼 때는 제게 종종 엄한 잣대를 들이미는 부모님을 잠시 원망하기도 했고 무서워도 했으며 싫어하기도 했었습니다만 나이를 먹어가면서 누구보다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 아이들에게 제가 받았던 그 가르침을 그대로 물려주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느꼈었던 절대적으로 군림하는 부모의 느낌이 아니라 다정하고 자성하지만 단호한 부모의 느낌으로 아이들을 훈육하고 있죠. 제 가치관은 남편도 동의하고 있어요. 그렇게 우리 가족은 지금까지 열심히 살았고 앞으로도 열심히 살 계획이었죠. 그 사람이 제 가족이 되기 전까지 말이에요. 사실 저는 부당하면 부당하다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고 무리한 부탁을 제게 한다고 해도 거절합니다. 제 주제에 맞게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고 형편에 맞춰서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며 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예외를 두지 않는 편입니다. 이런 제 성격은 솔직히 톡 까놓고 말하자면 살가운 성격에 속하지는 않죠. 애교도 없고 살살거리는 맛도 없고 바른 말을 따박따박 웃으면서 하니까요. 무덤덤하고 딱딱해 보일 순 있지만 제가 예의를 차리지 않는 것도 아니니까 똑 부러지는 사람이라는 평이 더 많았죠. 시부모님과 저와의 관계 또한 그랬습니다. 시어머니는 남편과 아주버님을 낳으셨고 제게도 아들을 낳으라고 압박을 주시기도 하셨어요. 정말 시집살이를 시키시는 아주 전형적인 분이셨죠. 시아버지는 그렇게 가부장적이지 않았고 오히려 시어머니께서 하시는 행동들을 최선을 다해 막아주려고 노력하시고 중화시켜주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이셨습니다. 남편과 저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들은 모두 딸이었습니다. 이걸로 많은 구박을 당하기도 했어요. 아들을 못 낳았다고 핍박하는 시어머니의 태도는 제게 불합리하게 느껴졌고 무례하다는 생각마저 절로 들기 시작했어요.
당연히 그렇게 쥐잡듯이 잡으려는 시어머니의 태도를 저는 단호하게 거절했고 행동에 옮겼죠. 시어머니가 저를 만만하게 보시고 함부로 대하시질 않기를 바라면서 말이에요. 시어머니는 그렇게 입안의 혀처럼 굴지 않는 제가 미우셨을지도 모르지만 저는 저를 그렇게 대하시는 시어머니가 싫지도 그렇다고 좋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이해를 했던 것 같아요. 아, 시어머니는 저런 분이시구나 하면서 말이에요. 남편도 시아버지도 제게 찾아와서 미안하다고 절 위로해 주시기도 하셨으니까요. 두 사람을 봐서 저도 시어머니 행동을 그냥 눈 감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이미 오랜 시간을 가부장적인 사고로 살아서 이미 그 사고방식이 굳어졌는데 제가 그 사고방식을 바꿀 수 있을 거란 생각이 전혀 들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시어머니가 하는 부당한 요구는 단호히 거절하였지만 그렇다고 해서 시어머니에게 며느리 해도리를 하지 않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몇 년 지내니까 시어머니도 따박따박 옳은 소리를 하면 짜증나고 미울 때가 있지만 똑 부러지는 며느리 얻어서 좋다 라고 말씀하시며 헛웃음을 짓곤 하셨죠. 그것이 저와 시댁과의 사이였습니다. 살갑거나 챙기거나 뒷바라지라거나 그런 일방적이고 수직적인 관계가 아닌 수평적인 관계요. 물론 윗어른이라 저희가 잘못이는 관계도 있었고요. 그렇게 제가 결혼한 지 얼마간의 시간이 흘렀고 시아버지가 갑작스럽게 병석에 누우셨습니다. 지병이 원래 있으셨는데 무엇이 계기인지 몰라도 어느 순간 쓰러지시더니 점점 말라갔어요. 저희 가족 모두는 직감했습니다. 살아계실 날이 얼마 없다고 말이에요. 아주버님은 그 당시 만나고 계셨던 여자친구와 부랴부랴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시아버지 가시기 전에 잘 살겠다 얘기를 하면서 말이에요. 아주버님의 결혼식이 끝나고 시아버지는 딱 1년을 더 사시다가 편안하게 돌아가셨습니다. 저도 시아버지께 받은 사랑이 컸기에 우리 모두가 슬퍼했어요. 그렇게 시아버지가 돌아가셨지만 제게는 형님이 생기셨죠. 형님은 살가운 사람이었고 애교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딱딱하게 구는 저만 보시다가 본인이 원하는 며느리상이 들어오니 좋아하셨어요. 그때는 저희 모두 심지어 오랜 시간 만났던 아주버님조차 형님의 속내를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죠. 시어머니는 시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이후 많이 슬퍼하셨지만 그래도 형님이 자주 찾아뵙고 애교도 부리고 수다도 떨고 그렇게 행동을 하시니 다시 기운을 차리셨습니다.
시어머니는 저와 오랜 시간을 함께 보내면서 제 스타일을 파악해서 저를 미워하시거나 싫어하시거나 멀리하시지는 않으셨지만 형님께 마음을 기울이시는 것이 보였어요. 딱히 서운하지도 않았고 제가 잘하지 못하고 할 수 없는 영역의 일을 형님께서 하시는 것이라 생각해서 대단하다 생각했고 고맙게 여겼습니다. 그게 어떤 참극을 불러오는지 저희 형님을 제외한 저희 모두는 아무것도 몰랐죠. 시어머니와 시아버지가 가지고 계셨던 것이 많았습니다. 두 분 다 젊었던 시절부터 악으로 깡으로 살아오셨기도 하고 돈을 조금씩 벌기 시작하시면서 투자를 여러 곳 하셨는데 그게 소위 말하자면 대박이 터졌거든요. 특히 시어머니가 부동산 투자의 귀재라고 봐도 될 정도로 장난 아니세요. 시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시아버지 명의로 되어 있던 재산 또한 상당했는데 아주버님과 저희 남편 두 사람 다 그걸 시어머니께 양보하더라고요. 어머니 노후에 사용하라고 하면서요. 저는 그 모습을 보고 형제가 참 효심이 깊고 우애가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재산이고 아직 시어머니가 정정하게 살아계시니 시어머니가 가지고 계시는 것이 틀린 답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저는 남편에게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했죠. 저희 형편이 어려워서 손을 벌려야 할 형편도 아니었고 아주버님네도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렇게 만장일치로 시어머니께 돌아갔고 시어머니는 자식들을 잘 키웠다고 감동하셨어요. 하지만 그게 오산이었더라고요. 만장일치는커녕 딱 한 사람은 이 결정에 커다란 불만을 가지고 있었어요. 바로 형님이었죠. 시어머니는 시아버지가 돌아가신 것이 계기가 되셨는지 그 전까지만 해도 도끼가 있으셨는데 도끼도 많이 사라지시고 유해지셨어요. 형님의 탓도 컸을 테죠. 그렇게 또 1년이 흘렀습니다. 주말이었는데 하루는 병원에서 남편에게 전화가 왔더군요. 시어머니가 사고가 나셨다는 그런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죠. 저도 남편도 깜짝 놀랐습니다. 병원에 서둘러 달려갔더니 아주버님은 망연자실하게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런 아주버님 옆에서 형님은 울고 있었고요. 어떻게 된 일이냐고 남편이 닥달을 하니 아주버님이 힘겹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뺑소니 사고가 일어났고 의사 선생님이 수술에 들어가기 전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할 수도 있다 얘기를 했다고요. 시아버지가 병상에 누워 계셔서 몇 년 아프셨을 때 저희 가족은 그래도 이별을 천천히 준비했었습니다. 차근차근히 아주 천천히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모두 슬픔을 견딜 수 있었고 시아버지를 잘 보내드릴 수 있었던 거였고요.
하지만 시어머니의 경우는 아니었어요. 예기치 않은 이별이었고 준비할 수 없었던 이별일 수 있었어요. 저희는 수술실 앞에서 얼굴도 모르는 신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제발 살려만 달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10시간이 넘는 대수술 끝에 수술이 겨우 끝났고 의사 선생님이 나오셨습니다. 다급하게 어떻게 되었냐 여쭈었더니 수술은 잘 끝났지만 뺑소니 사고가 일어나면서 뇌를 크게 다쳐서 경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하시더라고요. 저희는 좌절했습니다. 그래도 살아계신다는 것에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죠. 하지만 그것도 잠시 어머니는 정신을 차리지 못했고 그렇게 식물인간처럼 누워만 계셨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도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시며 최선을 다했다고만 하시더라고요. 저는 간병을 자처했습니다. 어차피 저희 시어머니 아프셨을 당시 간병했던 경험도 있었고 저희 형편은 남편 외벌이로 해도 먹고 살만하니 제가 간병을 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호통을 치시던 시어머니의 정정한 모습을 떠올렸고 시어머니라면 이렇게 쉽게 그리고 어이없게 돌아가시지 않을 거라고 믿고 싶었거든요. 남편과 아주버님은 제게 무척이나 고마워했고 일주일에 5일은 제가 간병을 하기로 했고 2일은 형님이 하기로 했어요. 남편과 아주버님 두 사람 다 수입이 좋은 직업이라 사실 아내들이 도맡는 게 경제적이었죠. 그렇게 간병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가만히 누워 계시는 모습을 보면 많이 야위긴 하였지만 영락없이 시어머니가 주무시고 계시는 듯 했고 벌떡 일어나서 제게 볼멘 소리를 하실 것 같았어요. 그때 어디서 글을 읽었는데 사람이 죽을 때 가장 늦게 꺼지는 감각이 청각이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눈을 감는 순간 귀에 사랑한다고 속삭이면 그게 다 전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어머니께 매일 말을 걸었습니다. 아무런 대꾸도 리액션도 돌아오지 않아 혼잣말에 가까웠지만 늘 얘기를 걸었어요. 난생 처음 조잘거리는 거니까 듣는 사람이 의식이 없는 시어머니뿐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창피했죠. 남편과 아주버님이 돈도 잘 벌고 형편도 여유롭기 때문에 시어머니의 병실은 1인실이었습니다. 그래서 딸아이들은 학교를 마치면 할머니가 계신 병실에 왔어요. 엄마인 제가 거기 있으니까요. 저는 딸아이들의 숙제를 봐주는 것도 시어머니 곁에서 했죠. 아이들이 노래를 배워오면 시어머니 앞에서 시키기도 했어요. 그리곤 시어머니 귀에 속삭였죠. 얼른 일어나셔서 손녀들 재롱을 보셔야 하지 않겠냐고. 그렇게 일주일 중 5일을 병원에 살았고 어느덧 6개월이 조금 넘는 시간이 지났죠.
그날은 시어머니 몸을 닦아드리고 있었는데 문득 손톱이 많이 자라신 것이 눈에 들어오더군요. 서랍을 열어 손톱깎이로 손톱을 자르고 있었는데 제 착각이 아니라면 시어머니 손이 꿈틀하는 듯 했어요. 시간이 멈춘 것 같았고 착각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미세한 움직임이었거든요. 제가 시어머니가 일어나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만든 환각인지 진실인지 구분할 수 없었던 그때였죠. 시어머니의 손가락이 누가 봐도 환각이 아닌 현실이란 사실을 일깨우듯 크게 움직였고 저는 비명을 지르듯 간호사를 호출했습니다. 그렇게 저희 어머니는 우리가 믿었던 그대로 자리를 털고 일어나셨어요. 의사는 기적이라 말씀하셨죠. 어머니는 비록 말을 할 수도 몸을 제대로 움직일 수도 없었지만 눈을 뜨셨던 겁니다. 저는 이 사실을 모두에게 알렸고 남편과 아주버님 내외까지 시어머니 병원으로 다 모였어요. 남편과 아주버님은 시어머니 손을 하나씩 부여잡고 눈물을 흘리며 감격했죠. 하지만 시어머니는 저희 가족들의 얼굴을 보자 경기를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아직 안정을 취해야 한다며 상주 보호자인 저를 제외하고 모두 격리를 당했습니다. 어머니는 잠시 정신이 돌아오셨다 놓으셨다를 반복하셨어요. 그러기를 일주일, 정신이 제대로 돌아오셨죠. 일주일 동안 저는 내내 병실에 붙어 있었어요. 1인실은 사실 정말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었거든요. 형님이 간호하시겠다는 것도 그냥 제가 하겠다 했어요. 그리고 사실 그랬던 이유도 시어머니는 제가 자리를 비우려고만 하면 쉴 새 없이 눈물을 흘리셨고 많이 불안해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게 약해진 시어머니의 모습이 참 마음 아팠어요. 딸아이들이 학교에서 돌아오면 할머니에게 노래를 불러주었고 저녁에 병원으로 퇴근한 남편이 제가 먹을 저녁거리와 곤히 잠든 아이들을 데리러 왔죠. 이제 시어머니는 눈을 깜빡이는 것으로 맞다 아니다를 표현하실 수 있게 되었어요. 한 번 깜빡이는 것은 맞다, 두 번 깜빡이는 것은 아니다였죠. 그런데 하루는 시어머니께서 절 빤히 쳐다보시더군요. 이제 혼잣말의 실력도 신의 경지에 따라서 혼자 조잘조잘 떠들고 있으니 난데없이 뚝뚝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아프냐, 어디가 안 좋냐, 기분이 안 좋냐, 몸이 안 좋냐, 모든 말에 눈을 두 번 깜빡이셨고 입을 열어 이야기를 하려는 듯 사지를 비틀기 시작했어요. 전 깜짝 놀랐습니다. 이러다 큰일 나겠다 싶어서 진정을 시키려 했지만 어머니는 분하다는 듯 눈물만 흘리셨어요.
그 모습을 보다 저도 모르게 물었어요. 어머니, 하시고 싶으신 말이 있으신 거예요? 라고요. 시어머니는 눈을 한번 깜빡이셨죠. 하지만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도통 떠오르지 않더군요. 그때 딸아이들이 병실에 두고 간 스케치북이 눈에 들어왔고 저는 아이디어를 냈죠. 시어머니, 그럼 잠시만 기다리세요. 흥분하지 마시고 진정하셔야 해요. 저는 오늘 밤도 여기서 자고 갈 거니까 차분하게 하시면 돼요. 우리 시간 많잖아요. 제가 딸아이 스케치북에 자음이랑 모음 전부 적어올게요. 그리고 제가 한자 한자 짚을 테니까 시어머니 눈을 깜빡이는 걸로 대신하세요. 제가 짚어내는 글자가 맞을 때 눈을 한 번 깜빡이시고 제가 잘 못 알아들으면 두 번 깜빡이세요. 글자 하나가 완성되면 눈을 여러 번 깜빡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시어머니는 눈을 깜빡이셨죠. 그렇게 어느 늦은 밤 저는 난데없는 퀴즈 게임을 하듯 어머니의 속내를 읽어야 했어요. 어머니와 제가 3시간 가까이 걸려서 만든 단 하나의 문장이 만들어졌죠. 그리고 그 문장이 담고 있는 의미에 저는 입을 다물지 못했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충격에 빠진 것을 이해한다는 듯 기다리셨죠. 어머니가 제게 말하고 싶었던 문장은 뺑소니 사고 범인은 큰 며느리였습니다. 저는 최대한 맞다 또는 아니다의 대답을 할 수 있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대답하지 못하는 것들은 어머니는 또 눈짓을 통해 단어를 만들어서 제게 간결히 표현하셨죠. 아침에 동이 트는 것도 모른 채로 저는 어머니께 모든 진실을 알아내었습니다. 사실 어머니의 사고는 CCTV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길목에서 벌어진 오토바이 사고였습니다. 사고 직후 병원에 바로 오셨다면 식물인간이 되지 않았을 확률이 엄청 올랐던 것이죠. 하지만 당시 길목은 인적이 드문 길목이었고 정말 우연한 기회로 지나가던 행인의 신고가 아니었다면 사실 시어머니는 그날 명을 달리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시어머니가 오토바이에 치이고 난 뒤 형님이 나타났고 시어머니의 눈앞에서 뺑소니범에게 사례금을 건네주었다고 하더군요. 시댁이 가지고 있었던 재산을 노리기 위해서 말이에요. 시어머니의 살려달라는 간절한 외침에도 형님은 무시하고 뒤돌아서 나갔고 그렇게 생명의 불이 꺼져가던 그때 기적적으로 행인 한 분이 지나갔던 것이었어요. 그뿐 아니었죠. 시어머니는 식물인간이셨던 상태로 정말 제 얘기가 들렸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몸을 움직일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형님이 시어머니를 모시는 날에 전화를 하는 것도 들리셨다더군요. 형님은 뺑소니범에게 시어머니 죽음을 사주한 것을 협박당하고 있었고 돈을 계속 줘야 하는 것 같다 했죠. 저는 정말 몇 시간에 걸쳐 만들어진 간단한 문장 몇 개와 단어들로 추론한 이야기가 믿기지 않았어요. 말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했죠. 저는 본능적으로 이 일을 혼자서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어차피 시어머니의 상주보호자 자격을 제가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저는 시어머니께 약속했어요. 제가 꼭 도와드리겠다고 말이에요. 사람이 아무리 돈에 미쳐도 할 짓이 있고 안 할 짓이 따로 있는데 어쩜 그럴 수 있는지. 저는 저희 시어머니를 회진홍 교수님께 따로 뵙고 상의드려야 할 것이 있다고 얘기를 한 뒤 다른 사람들은 물렸습니다. 그리고 교수님께 모든 전말을 얘기해드렸죠. 아직 어머니의 진술 말고는 어떠한 증거들이 없어서 변호사를 만나러 가서 상의를 할 생각이라고요. 경찰에도 신고해서 진상을 알아봐야 할 것인데 시어머니 말씀에 따르면 가족 중 한 사람이 범인이라고, 그러니 면회금지를 선언해 주시면 안 되겠냐고 말이에요. 절대 안정이 필요한 상태라고 하면서 간곡히 부탁드렸습니다. 사실 원래는 그러시면 안 된다고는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사안이 사안인지라 교수님의 재량으로 중환자실로 시어머니를 옮기게 도와주셨어요. 가족들에게도 제가 갑자기 상태가 좋아지지 않아서 중환자실로 옮기게 되었고 면회조차 거부당했다고 얘기를 했죠. 그 모든 것이 병원의 배려였습니다. 전 시어머니에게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했죠. 시어머니는 비록 식물인간이 되셔서 제대로 된 의사소통을 할 수 없게 되었지만 눈빛 하나만큼은 전과 다를 바 없었죠. 전 그렇게 교수님과 사기극을 벌였고 변호사를 고용해 진상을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형님의 계좌 내역을 통해 뺑소니범의 신성을 알아냈습니다. 저와 변호사님은 모든 것을 한 번에 끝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우선 경찰에 뺑소니범으로 그 사람을 신고했어요. 경찰과 함께 범인이 있는 장소를 덮쳤죠. 그리고 모든 사실을 조금 왜곡시켜 폭로했어요. 형님이 뺑소니를 사주했단 증거를 아주버님이 잡아서 소송을 진행하는 중이고 그 과정에서 형님이 모든 사실을 자백했으며 뿐만 아니라 그 일을 빌미삼아 돈을 뜯어내고 있다는 사실을 다 알고 있다고 하면서 말이에요. 죄를 감경받고 싶다면 모든 것을 털어놓으라고 함정을 팠고 유도신문을 했죠. 그리고 그 멍청한 놈은 모든 사실을 다 믿고 털어놓더군요.
그렇게 자신의 죄를 시인한 뺑소니범은 진술서를 썼고 그 진술서가 증거가 됐죠. 전 아주버님과 남편을 형님 몰래 따로 만났고 모든 진실을 알렸습니다. 당연히 두 사람 다 분개했죠. 형님을 벌주는 것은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진술을 할 상태는 아니지만 의사소통은 가능하다는 점과 뺑소니범의 진술서를 증거로 내세웠고 결국 뺑소니범은 살인 미수로, 형님은 살인교사 미수로 법적인 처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남편과 아주버님은 제게 눈물을 흘리며 고맙다 인사를 하시더군요. 시어머니도 형님께서 법의 심판을 받았다는 사실을 제게 전해 듣고 난 이후 상태가 매우 좋아지셔서 아직은 발음을 제대로 하시지 못하시지만 그래도 말을 더듬으며 단어 비슷하게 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좋아지셨습니다. 형님은 재판을 받고 끌려가고 형을 받는 그 순간까지도 소리를 지르며 발악을 하더군요. 정말 소름 끼칠 정도로 무서웠습니다. 아주버님은 당연히 이혼을 하셨고 시어머니와 아주버님은 저희 가족과 다 함께 살기로 했습니다. 시어머님은 저와 떨어지려고 하지 않으시고 많이 의지하시기도 했고 아주버님이 시어머니 얼굴 뵐 낯이 없다고 피하는 것 같아서 제가 내린 특단의 조치였어요. 그리고 모든 식구들이 이젠 제 말이 법이 된 듯 잘 들어줍니다. 어머님도 점점 기력을 회복하시고 계시기도 하고 아주버님과 시어머니와 함께 합가하고 있지만 사실 제 몸은 힘든 것 하나 없습니다. 남편도 아주버님도 제가 손 하나 까딱하지 못하게 애를 쓰고 있고 시어머니도 눈빛으로 아들을 시키시거든요. 시어머니가 제 옆에 딱 붙어 떨어지지 않을 관계가 될 것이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시어머니는 이번 기회에 제가 얼마나 애를 썼고 좋은 사람인지 다시 한 번 더 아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에 사탄보다 더 악마 같은 사람을 알게 되었습니다. 모쪼록 형님께서 두 번 다시 제 가족 눈앞에 나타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저희는 앞으로 서로에게 더 의지하며 행복하고 화목하게 살아가 보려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제 긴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